일요일 오후에 브이브이아이피 백화점 주차장은 그야말로 부의 경연장이었습니다. 번쩍이는 외제차들이 쉴 새 없이 들어오고 나가는 풍경은 아주 익숙했죠. 주차 요원들은 마치 의전이라도 하듯 값비싼 차들을 정성껏 안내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 화려한 흐름과 어울리지 않는 낡은 경차 한 대가 미끄러지듯 들어왔습니다. 차체는 빛이 바랬고 여기저기 세월의 흔적이 묻어 있었죠. 주차 요원들은 그 차에겐 눈길조차 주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관심은 오직 다음에 들어올 고급 세단에 쏠려 있었으니까요. 잠시 후 그 경차에서 오십 대 후반으로 보이는 한 남자가 내렸습니다. 그의 이름은 김철민, 옷차림은 편안한 등산복이 전부였습니다. 그는 주머니에 손을 넣은 채 서두르는 기색 하나 없이 백화점 정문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웅장한 자동문이 스르륵 열리자 눈부신 조명과 화려한 명품들이 그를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백화점의 호화로운 분위기와 그의 수수한 행색은 너무나도 큰 차이를 보였죠. 잘 차려입은 고객들과 직원 몇몇이 그를 위아래로 훑어보며 자기들끼리 수군거렸습니다. 그러나 김철민은 그런 시선들을 전혀 의식하지 않는 듯 했습니다. 오히려 그는 주변을 둘러보며 무언가를 조용히 살피는 듯 보였죠. 그의 발걸음은 일 층 가장 좋은 자리에 위치한 카페를 향했습니다. 카페에 도착해서도 그는 주문할 생각은 없어 보였습니다. 그저 한쪽 구석에 서서 직원들이 손님을 어떻게 대하는지 묵묵히 지켜볼 뿐이었습니다. 그의 시선이 한 젊은 여직원에게 잠시 머물렀습니다. 얼마간의 관찰을 마친 그는 드디어 계산대 앞으로 천천히 다가갔습니다. 물건을 사려는 손님의 발걸음은 아니었습니다. 김철민이 다가간 계산대에는 젊은 여직원 박유라가 서 있었습니다. 그녀는 조금 전까지 동료와 웃으며 잡담을 나누던 중이었죠. 김철민이 앞에 서자 그녀의 얼굴에서 웃음기가 싹 가셨습니다. 그녀의 눈은 마치 스캐너처럼 김철민의 머리부터 발끝까지를 빠르게 훑었습니다. 낡은 등산화, 빛바랜 등산복, 그리고 아무것도 들지 않은 그의 두 손까지 말이죠. 김철민은 그 시선을 묵묵히 받으며 부드러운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저 주차 확인 좀 하려고 하는데요. 박유라는 기다렸다는 듯이 퉁명스럽게 대답했습니다. 영수증 있으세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손님을 대하는 최소한의 존중도 담겨있지 않았습니다.
김철민이 구매한 물건이 없다고 조용히 대답하자 그녀는 노골적으로 경멸이 가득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마치 살 것도 아니면서 여긴 왜 왔나 하고 얼굴에 써붙인 것 같았죠. 그녀는 턱짓으로 메뉴판을 가리키며 쏘아붙였습니다. 그럼 안 되시고요. 뭐라도 사셔야죠. 저기 사천삼백 원짜리 커피라도 한잔 하시면 해드릴게요. 그 말에는 친절한 안내가 아닌 명백한 조롱과 무시가 담겨 있었습니다. 옆에서 이 모든 것을 지켜보던 신입 직원은 어쩔 줄 몰라 하며 눈치만 살폈습니다. 선배의 행동이 잘못되었다는 것은 알았지만 감히 나설 용기는 없었죠. 박유라는 김철민을 더 이상 상대할 가치도 없다는 듯 그의 옆에 서 있던 다른 손님에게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녀의 태도는 이제 무시를 넘어 투명인간 취급에 가까웠습니다. 김철민은 자신을 투명인간 취급하는 박유라의 태도에도 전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조금 더 또렷한 목소리로 다시 한번 정중하게 물었죠. 아가씨, 백화점 규정이 정말 그런지 다시 한 번만 확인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그 한마디가 기어코 박유라의 인내심을 끊어버린 모양입니다. 그녀는 신경질적으로 고개를 돌리더니 그의 말을 칼같이 잘라버렸습니다. 아, 진짜. 몇 번을 말해야 알아들으세요? 그녀는 일부러 주변에 다 들리라는 듯이 목청을 한껏 높였습니다. 조용하고 우아하던 백화점 일 층의 공기가 그녀의 날카로운 목소리에 갈라졌죠. 여기는 시장 바닥이 아니라고요. 물건 하나 안 사고 주차만 날로 하려는 손님은 저희가 안 받습니다. 그 외침에 지나가던 사람들의 발걸음이 일제히 멈췄습니다. 순식간에 카페 주변은 구경꾼들로 둘러싸였죠. 몇몇은 노골적인 호기심으로 또 다른 몇몇은 경멸적인 시선으로 초라한 행색의 김철민을 쳐다봤습니다. 상황을 지켜보던 카페 점장마저 직원을 말릴 생각은 않고 오히려 불청객을 쫓아내고 싶다는 듯한 표정으로 팔짱을 끼고 서 있었습니다. 그의 침묵은 박유라의 오만한 행동을 부추기는 것과 다름없었죠. 이제 김철민은 완벽한 조롱거리이자 구경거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시선과 모욕의 한가운데서도 김철민은 미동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화를 내거나 당황하는 대신 그저 깊이를 알 수 없는 눈으로 박유라를 조용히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그의 침묵은 소란스러운 주변의 분위기를 압도하는 묘한 힘이 있었습니다. 소란이 절정에 달했을 바로 그때였습니다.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일단의 무리가 일 층으로 내려오고 있었죠. 백화점의 총책임자인 최태석 회장이 비서와 총괄 점장을 대동하고 정기 매장 순회를 하던 길이었습니다. 그는 카페 주변에 비정상적으로 몰려있는 인파를 보고 미간을 찌푸렸습니다. 백화점의 품격과 질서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로서는 용납하기 힘든 광경이었죠. 저기 무슨 일인지 알아보게. 최 회장이 옆에 있던 총괄 점장에게 지시하려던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그의 눈이 인파의 중심에 서 있는 한 남루한 차림의 사내에게 멈췄습니다. 최 회장의 얼굴이 순식간에 새하얗게 질려버렸어요. 그의 두 눈은 믿을 수 없다는 듯이 커졌고 입은 살짝 벌어졌습니다. 그는 옆에 있던 비서와 점장이 뭐라 말을 걸 틈도 주지 않고 거의 달리다시피 그곳을 향해 성큼성큼 걸어갔습니다. 최고 경영자의 예상치 못한 돌발 행동에 모두가 어리둥절했죠. 박유라 역시 의아한 표정으로 그를 쳐다봤습니다. 회장이 자신을 질책하러 오는 것이라고는 꿈에도 생각지 못했으니까요. 잠시 후 김철민의 바로 앞까지 다가온 최태석 회장은 숨을 고르더니 모든 사람이 보는 앞에서 허리를 깊게 숙였습니다. 그것도 무려 구십 도 각도로 조금의 망설임도 없는 완벽한 인사였습니다. 세상의 모든 소음이 한순간에 멎은 듯 했습니다. 방금 전까지 수군거리며 비웃던 사람들은 모두 입을 벌린 채 얼어붙었죠. 최고급 백화점의 회장이 남루한 행색의 중년 남자에게 구십 도로 허리를 숙이는 광경. 자신들이 지금 무엇을 보고 있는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들이었습니다. 특히 직원 박유라의 얼굴은 그야말로 가관이었습니다. 오만함으로 가득 찼던 그녀의 얼굴은 이제 혼란과 당혹감으로 하얗게 질려 있었죠. 그녀의 뇌는 눈앞의 비현실적인 광경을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듯 보였어요. 그 길고도 짧은 정적을 깬 것은 다름 아닌 김철민이었습니다. 그는 고개를 숙인 최 회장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려 주었습니다. 마치 어른이 아이를 일으켜 세우는 듯한 아주 자연스러운 손길이었죠. 최 회장은 그제야 조심스럽게 허리를 폈지만 감히 김철민의 얼굴을 마주 보지는 못했습니다.
김철민은 그런 최 회장을 잠시 바라보다가 천천히 손가락을 들어 한 사람을 가리켰습니다. 그 손가락은 정확하게 직원 박유라를 향하고 있었죠. 그리고는 나지막하지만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의 귀에 똑똑히 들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최 회장, 이 백화점은 원래 손님을 이런 식으로 대합니까? 분노나 질책이 섞인 목소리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너무나 담담해서 더욱 등골을 서늘하게 만드는 그런 목소리였죠. 최 회장의 등줄기에서는 식은땀이 폭포수처럼 흘러내렸습니다. 그는 아무런 대답도 하지 못하고 그저 다시 고개를 떨굴 뿐이었습니다. 김철민은 더 이상 최 회장에게 아무것도 묻지 않았습니다. 이미 모든 답을 눈으로 확인했기 때문이죠. 그는 대신 최 회장 옆에 사색이 되어 서 있던 총괄 점장에게로 시선을 돌렸습니다. 그의 눈빛은 차가웠고 목소리에는 딜말의 감정도 실려있지 않았습니다. 총괄 점장, 지금 당장 저 직원과 저 직원을 저렇게 행동하도록 내버려둔 카페 점장을 해고하세요. 명령은 아주 간결하고 단호했습니다. 총괄 점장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허리를 숙이며 대답했습니다. 그는 즉시 휴대폰을 꺼내 어딘가로 다급하게 연락을 취하기 시작했죠. 그제야 상황의 심각성을 깨달은 박유라의 얼굴에서 핏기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그녀의 다리가 풀리며 그녀는 그 자리에 그대로 무릎을 꿇고 말았습니다. 잘못했습니다. 회장님, 아니 저 선생님. 제가 정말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그녀는 눈물 콧물을 쏟아내며 김철민의 바짓가랑이라도 잡을 듯 애원했습니다. 하지만 김철민은 그녀에게 눈길 한 번 주지 않았습니다. 마치 길가에 굴러다니는 돌멩이를 보는 듯한 완전한 무관심이었죠. 얼마 지나지 않아 연락을 받은 보안 요원 두 명이 현장으로 달려왔습니다. 그들은 총괄 점장의 지시에 따라 울며불며 매달리는 박유라의 양팔을 붙잡았습니다. 넋이 나간 표정으로 서 있던 카페 점장 역시 다른 요원에게 이끌려 밖으로 끌려나갔습니다. 박유라의 처절한 비명소리가 백화점 일 층 전체에 울려 퍼졌지만 그 누구도 그녀를 동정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싸늘하게 식어버린 공기만이 그 자리를 맴돌 뿐이었습니다. 소란의 중심이었던 두 직원이 끌려나가자 백화점에는 다시 무거운 침묵이 내려앉았습니다. 하지만 사건이 끝났다고 생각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죠. 모두의 시선은 이제 조용히 서 있는 김철민과 그의 앞에 고개를 숙인 최태석 회장에게로 쏠렸습니다. 김철민은 아무 말 없이 최 회장을 지그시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눈빛은 실망감으로 가득 차 있는 듯 보였죠. 한참의 침묵 끝에 김철민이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 최 회장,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입니까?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낮고 조용했지만 그 안에는 태산 같은 무게가 실려 있었습니다. 이런 사소한 문제 하나 제대로 관리하지 못해서야 어떻게 이 큰 백화점을 책임진다고 할 수 있겠어요. 그것은 단순한 질책이 아니었습니다. 경영 전체의 책임을 묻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었죠. 김철민은 말을 이어갔습니다. 당신이 지난 몇 년간 이룬 성공에 취해 가장 중요한 것을 잊어버린 결과가 바로 이것입니다. 현장을 외면하고 고객의 목소리를 듣지 않은 결과 말입니다. 최 회장은 아무런 변명도 하지 못했습니다. 김철민의 말은 모두가 뼈아픈 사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저 죄인처럼 고개를 숙이고 있을 뿐이었죠. 그때 김철민의 입에서 모두를 경악하게 만든 한마디가 흘러나왔습니다. 오늘부로 최태석 회장을 이 자리에서 해임합니다. 그 선언은 백화점의 모든 임원과 직원들이 지켜보는 앞에서 내려진 서늘하고도 확고한 결정이었습니다. 최 회장은 모든 것을 체념한 듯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것이 자신의 오랜 성공에 대한 마지막 대가임을 그는 조용히 받아들이고 있었습니다. 백화점의 심장을 뒤흔든 폭풍 같은 사건은 그렇게 막을 내렸습니다. 김철민은 더 이상 그곳에 머물 이유가 없다는 듯 조용히 몸을 돌렸죠. 그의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그가 지나갈 수 있도록 길을 열었습니다. 충격과 공포 그리고 알 수 없는 경외심이 뒤섞인 눈빛들이 그의 뒷모습을 따랐습니다. 그는 왔을 때와 마찬가지로 아무런 감정의 동요도 보이지 않는 얼굴로 묵묵히 걸어갔습니다. 화려했던 백화점의 모든 풍경과 소음이 그를 중심으로 멎어버린 듯 했죠. 그가 주차장으로 향하는 문을 열고 사라지자 그제야 멈춰있던 시간이 다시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총괄 책임자로 지명된 점장을 필두로 모든 임원과 직원들이 황급히 그의 뒤를 따랐습니다. 그들이 주차장에 도착했을 때 김철민은 이미 자신의 낡은 경차에 올라 시동을 걸고 있었습니다. 창문 너머로 보이는 그의 옆모습은 너무나도 평범한 중년 남성의 모습 그대로였죠. 차창 밖으로 나온 그의 손이 떠나도 좋다는 신호를 보냈습니다. 임직원들은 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구십 도로 허리를 숙인 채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낡은 경차가 코너를 돌아 완전히 시야에서 사라지고 나서야 그들은 겨우 허리를 펼 수 있었죠. 누구 하나 먼저 입을 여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저 깊은 안도의 한숨과 함께 무거운 침묵만이 주차장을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백화점의 모든 것이 바뀌었다는 것은 아주 먼 훗날의 이야기가 되었습니다.